네, 안녕하세요. 맹구입니다. 내일이 드디어 1년을 기다렸던 주꾸미 금어기 해제예요. 오늘은 출조 전 마지막 영상인데요. 이 영상은 채비법, 운영법, 챔질법, 또 릴링법, 그리고 우리 낚시를 편하게 해줄 기디크래프트의 멀티 선상거치대로 구성을 했습니다. 네, 영상을 만들 때 이렇게 고심을 해서 만드니까 따라오시면 되고, 또 좋은 의견 있으면 댓글로 주시면 고정 댓글 드릴게요. 네, 채비는 정답이 없습니다. 근데 이 원리는 꼭 적용이 돼야 돼요. 지금 제가 이 채비를 원줄을 당겨 볼게요. 그러면 이 에기와 봉돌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자, 줄을 당겨 볼게요. 네, 봉돌과 에기가 만나죠. 그리고 에기의 바늘이 봉돌 쪽으로 붙죠. 이렇게는 해야 됩니다. 네, 쭈꾸미가 봉돌에도 붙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럴 때는 지금 이 물티슈를 쭈꾸미라고 보시면 봉돌에서 떨어졌을 때 이 에기 바늘에 걸리게끔, 네, 이런 원리로 채비를 만들어야 쭈꾸미가 봉돌에 탄 것도 잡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릴링을 꾸준하게 하라고 하잖아요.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이거는 광어 다운샷의 채비인데요. 이 바늘 끝을 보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바늘이 있고 밑으로도 있죠. 이게 후킹이 됐을 때 빠지지 말라고 밑에 미늘이라고 튀어나온 거예요. 근데 우리가 두 종류 할 때 쓰는 에기 해자는 그런 미늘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역방향으로 진행이 됐을 때 걔네들이 뿅 이렇게 튕겨져 나와요. 그러면 에기가 꾸준하게 이동하게끔 릴링을 하는 게 정답이겠죠. 그런데 릴링을 꾸준하게 않고 이제 대를 이렇게 위아래 내렸다 올렸다 하면 에기가 저렇게 움직이고 쭈가 저러다 뿅 이렇게 빠져나가죠. 또 수면으로 이제 들어 올릴 때 요때도 많이 빠져요. 이때는 우리가 흥분을 해서 폭풍, 완전 폭풍 릴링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얘네들이 추랑 에기가 물 위로 탁 튀어오를 때가 있어요. 튀어올랐다가 수면으로 다시 떨어지잖아요. 그때 이게 역방향으로 진행되는 것처럼 보이면서 이제 쭈꾸미들이 떨어져 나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안정된 자세로 릴링을 일정한 속도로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왜 우리가 그 바닥에 스테이를 해줘야 되는가, 그거를 한번 볼 건데요. 하얀색 물티슈가 쭈꾸미라고 볼게요. 쭈꾸미는 에기도 붙고 봉돌에도 붙고 그냥 기회만 되면 붙어요. 왜? 마리수가 많으니까요. 그런데 우리 배가 이동하는 속도가 있고 조류가 있고, 그러면 이 쭈꾸미들이 이 에기를 따라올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물고기 같은 경우에는 따라와 가지고 이거를 잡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두 종류는 그렇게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즉 우리는 바닥에 그냥 채비를 담궈 놔야 된다. 이렇게 담궈 놓으면은 얘네들이 어슬렁어슬렁 하다가 올라탈 거예요. 보통 5초에서 한 7, 8초 그 사이만 유지만 하면 얘네들이 잘 올라타는 것 같아요.
네, 스테이를 주다 보면 이렇게 줄이 사선으로 가는데요. 그럴 때는 릴링을 해서 다시 채비를 들었다가 다시 바닥을 찍으면은 이렇게 영상처럼 이렇게 옆 사람과 줄이 엉키지 않고 재밌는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스테이 시간을 줬을 때 쭈꾸미들이 많이 올라탑니다. 이번에는 챔질을 봐야 되는데요. 우리 문어할 때는 어떻게 했어요? 문어할 때는 무 뽑듯이 쭉 머리 위까지 올렸죠? 쭈꾸미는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축 착착착 챔질, 착 챔질, 축 챔질, 릴링. 챔질과 동시에 릴링을 진행하면 됩니다. 쭈꾸미는 가벼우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제가 단 한 번도 유튜브 3개월 넘게 영상 만들고 올리면서 하면서 협찬 제품을 쓴 적이 없는데요. 네, 협찬이 뭘 말하냐면 광고랑은 다른 거고, 협찬은 물건만 제가 지원을 받아서 무료로 지원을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영상에 사용을 하면 그게 이제 협찬을 하는 건데요. 네, 이 협찬 제품을 솔직히 제가 금액을 그냥 주고 사도 돼요. 근데 고심 끝에 제가 하게 된 이유가 대표님이랑 실장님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아, 이런 분들 성격상 물건을 대충 만들 리가 없다. 그랬고 실제로 물건을 받았을 때 디테일이 살아 있었습니다. 네, 제가 제 돈 주고 한 200만원 넘게 낚시용품을 샀었는데요. 이 제품이 단연코 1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좋은 제품을 공유하기 위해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 제품을 가지고 온 배경을 한번 볼게요. 우리가 선상에서 이동할 때 로드를 거치하고 이렇게 손잡이에 대롱대롱 달잖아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새로운 포인트 가서 역으로 또 돌려야 되지. 그리고 풀다 보면 이 손에 바늘이 박히기도 하고, 또 텐션을 잘못 주면은 이 초리대가 이 추 무게 때문에 흔들리다가 두동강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실제 필드에서 영상인데요. 이렇게 추랑 에기를 둘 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놀다가 굴러 떨어지고 그런 적 없었나요? 저는 되게 많았어요. 네, 그리고 우리가 채비가 터지는 경우도 흔하고 봉돌 바꾸고 에기도 바꾸는 경우 되게 흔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앉아있는 이 태클 박스에서 일어나서 쪼그려 앉아가지고 그 흔들리는 배에서 에기 꺼내고 추 꺼내고 채비 꺼내서 그거를 쉬는 시간에 그걸 하고 있으니 다음 포인트 도착하면 이미 체력의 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기디크래프트의 멀티 선상 거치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더 이상 그 흔들리는 배에서 쪼그려 앉아서 태클 박스에서 주섬주섬 채비 교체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한번 설치해 두면은 영상처럼 음료수도 편하게 먹을 수 있고, 또 필요한 에기, 봉돌, 채비 그때그때 편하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쭈꾸미 낚시가 챔질도 많이 하고 릴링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피곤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러한 편리한 제품을 활용하면 체력을 조금 더 아껴서 집중을 할 수 있고, 그게 곧 조과로 연결이 됩니다.
네, 기디크래프트 멀티 선상 거치대는 이렇게 박스에 이중으로 안전하게 배송이 되었고요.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선상 거치대 그리고 24구 에기 트레이 고정 클램프인데요. 먼저 고정 클램프를 볼게요. 선사에서 가장 범용적으로 사용되는 40파이 난간 파이프에 최적화되어 있는데요. 이거보다 굵으면은 사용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출조 전에 선사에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품의 디테일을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저 부분인데요. 보통 저게 이렇게 돌려서 이게 쪼는 형식이면 선사에 자국이 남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할 수도 있는데 전혀 자국 없이 탈부착이 되게끔 만들어 놨고, 또 이 안쪽을 보면 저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죠? 여기 왔다 갔다. 저게 구조적으로 이탈을 할 수 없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게 되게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구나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이중으로 양쪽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무게에 의해서 처지거나 또는 이탈하거나 그럴 확률도 없습니다. 고정 클램프를 설치하고 거치대를 끼우기만 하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한 30초면 바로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4구 에기 트레이를 꺼내보면 물 빠질 구멍이 있는데요. 이게 에기 트레이랑 바짝 붙어 있으면 물이 안 빠지겠죠. 근데 이 제품은 이런 것까지 신경 썼어요. 저 부분이 약간 높게 튀어나와 있어서 이 에기 트레이에서 발생한 물이 원활하게 배수가 잘 되게끔 구조적으로도 완벽했습니다. 네, 바닥을 볼 건데요. 바닥에는 Made in Korea가 적혀 있고 측면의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낚시하는데 시각적인 만족도 충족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쭈꾸미 낚시를 할 때 채비를 많이 쓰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액세서리들을 저 모서리에 연결을 하면 되게 편하게 몸에 이제 주렁주렁 매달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이것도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우리가 낚시할 때 갈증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태클 박스에 꽂았던 건데 이게 호환이 돼요. 탄탄하죠? 탄탄합니다. 그래서 낚시를 할 때 음료수를 먹고 다시 아이스박스나 태클 박스에 넣고 반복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낚시하고 저기 꽂으면 돼요. 자, 제가 스타벅스 컵 하나 가지고 왔죠. 이렇게. 네, 혹시나 해서 채비통도 가지고 와봤어요. 채비통은 가장 가까이 있어야지 편하잖아요. 연결을 해봤는데 한 번에 연결이 됩니다. 원터치로. 여러분, 이거는 정말 물건입니다. 이거는 하나쯤 장만하셔도 절대 후회 안 할 스타일입니다.
간편하게 채비도 할 수 있고요. 좀 더 나은 조과를 위해서 에기를 자주 교체하잖아요. 이렇게 서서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또 자연스럽게 햇빛에 노출이 되어서 축광이 되니 자연 축광 최고네요. 완전 디테일이 정말 살아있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네, 이 공간에는 휴대폰을 넣을 수도 있고 채비를 넣을 수도 있고, 제 휴대폰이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인데 크기가 좀 큰 편입니다. 한번 넣어봤는데 충분합니다. 공간도 충분하고 물 빠진 구멍도 있어서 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 말씀드렸잖아요. 로드를 꽂았을 때 이게 대롱대롱 이게 추랑 에기를 둘 데가 없어요. 그럴 때는 로드를 거치한 후 에기와 추를 넣어 놓기만 하면 너무 편해요. 그리고 포인트 도착했을 때 로드만 들면 알아서 이렇게 빠져요. 저는 너무 이게 마음에 듭니다. 네, 기디크래프트 멀티 선상 거치대 저는 이렇게 사용할 예정이고요. 이번 주말에 이틀 연출입니다. 그리고 또 다음 주 주말에도 있고요. 그래서 갈 때 가지고 가서 얼마나 이게 요긴하게 사용되는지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내일이 드디어 쭈꾸미 금어기 해제인데요. 1년 동안 기다린 만큼 안전하고 재미있게 만쿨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배가 5시에 출항을 하는데요. 3, 4시에 도착을 하면 주차장에 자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2시 이전에 미리 도착해서 차에서 좀 쉬시다가 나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주말 출조하고 나서 최대한 빠르게 실시간 영상과 또 쭈꾸미 입질 영상 요렇게 만나뵐게요.